자, 다음 경기는 차이나 굴목기 대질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경기 시작합니다.
삼 등부터는 이제 따로 상금은 없습니다.
네, 삼 등부터 넣고요. 자, 경기 시작.
자, 지금 차이나 골목길 대질주 이 맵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아까 직잭보다는 그래도 미스틱 선수들이 좀 하기 편할 겁니다. 직잭 같은 경우는 좀 덜 플레이를 할 수,
그렇죠. 직잭보다는 이 맵이 좀 넓죠.
넓기도 넓고 또 이제 직잭을 많이 플레이 안 할 수도 있지만 이 맵은 이제 많이 좀 쓰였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지금 방금 찍어 눌렀죠. 상대방 아웃코스로 파면서 인코스인 상대를 찍어 누르면서 상대를 죽였고요. 그렇지만 순위가 지금 아직까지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지금 방금 나온 선수가 사고 나면서 팀 킬이 난 것 같아요. 팀 킬이 나면서 지금 미스틱 선수들이 치고 올라왔고요. 치고 올라오면서 지금 선두권에는 미스틱 둘, 이제 세비지 하나 이렇게 지금 선두권 유지가 됐고, 근데 지금 중위권 쪽에 세비지가 잘 형성이 돼 있어요. 세비지 팀이 중위권 쪽에 형성이 좀 잘 돼 있어요.
일단은 지금 이벤트 회사 선수가, 미스틱 이벤트 회사 선수가 굉장히 지금 뒤에 마크를 잘해주고 있어요.
디펜스를 잘 해주고 있어요.
예, 계속 지금 마크 지금 한 두세 번 정도를 지금 계속 마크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단 미스틱 선수들이 지금 일 등, 이 등을 지금 가져가고 있고요. 사실 지금 동호 선수는 압박감이 없기 때문에 일단 편하게 실수만 없이 다니면 돼요.
자, 근데 아, 광대 선수가 지금 라인으로 했고요.
살짝 뚫렸죠?
그리고 뒤에 있는 이제 에이케이 선수가 방금 이벤트 회사 선수를 죽였죠. 그 사이에서 쌈 싸먹기로 죽였죠.
그렇죠.
자, 지금 아, 실수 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 실수 났어요.
동호 선수 실수가 나면서 역시
이렇게 되면 이제 뚫렸기 때문에 압박감이 오, 온단 말이에요.
예. 자, 압박감이 오고 지금 이렇게 막아주고 라인을 열어주고 광대 선수가 치고 나갈 수 있는 여력이 되는 거죠. 아, 이렇게 지금
자, 하지만 지금 일단은 어차피 또 이제 똑같은 이제 구엔진이기 때문에 또 이제 가속도가 붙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중위권에서 이게
자, 여기서 끌기 하면서 역전했죠, 방금. 끌기, 여기서도 한 번 더 끌기.
야, 끌기로 지금 살짝 벌어졌죠.
자, 라인.
자, 라, 라인 좋아요.
자, 라인 잡았죠, 제대로. 라인 좋습니다.
자, 지금 순위 이대로만 유지를 한다면은 야, 같이 자폭해서 팀킬을 하고, 자, 이거 이게 아, 근데 이 원투를 일단 깨야 돼요.
하지만 지금 가속도 붙었고요. 자, 여기서 한번 블로킹. 아! 와! 자, 잠깐만요. 하면 역전해야 되거든요. 역전. 자, 가속도.
원투를 깨고, 아, 지금 이게 세비지 선수가 세비지 팀에서 운도 좋지만은 머리를 쓴 것 같아요.
가속도. 아! 와, 세비지 선수도 운이 좋았어요, 약간. 예, 예. 와.
이게, 이게 의도적으로 머리 쓴 것 같진 않지만은 이제 같이 죽으면서 이게 같이 죽은 거에서 또 뒤에 따라온 미스틱 선수도 같이 죽었어요. 일 타 쌍피가 돼버렸습니다.
그렇죠.
와, 이게 이런 식으로 경기가
와, 이게 순위가 이렇게 바뀌네요. 자, 일단 이러면서 현재 스코어는 다시 세비지가 이 점을 앞서가고요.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와, 근데 라인 쩔었어요, 진짜로.
네, 지금 이제 사 강부터는, 사 강에서는 역시 팀들을 다 이기고 올라온 사 강 팀들이라서 그런지 치열합니다. 한두 번 뭐 실수난 걸로 뭐 확확 바뀌는 게 아니라 그걸 또 따라잡고 역전하고 그런 게 경기가 치열합니다.
자, 일단 다음 경기 <coughs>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스 부서진 빙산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기를 누를 때
돈쓴 탈탈탈 선수 차가 뭐죠?
저게 폭스구입니다.
폭스 구라고 하네요. 네. 저는 이제 제가 한 칸 안 해서 잘 모르겠네요. <coughs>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어, 지금 살짝 초반 사고 났고요.
아, 초반 사고 났죠?
초반 사고 났는데 인원 비율로 보면은 약간 미스틱 쪽에서 조금 서줄 법한데 일단 초반 순위는 세비지가 좋아요.
그렇죠.
초반 순위는 세비지가 좋고요. 세비지가 좋고 지금 이제 일단은 미스틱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 일, 이겨서 점수를 올려야겠죠. 지금 더 이상 점수를 주면은 솔직히 좀 기가 좀 빠지면서 아무리 따라잡으려고 해도 슬슬 이제 멘탈이 나가고 좀 짜증도 나죠.
그렇죠.
아, 자, 이렇게 몸싸움 들어왔는데 좀 말렸고요.
자, 몸싸움 들어갔죠? 일단 몸싸움이 제대로 먹히진 않았고요.
자, 지금 일단은 순위를
자, 일단 여기서 일단은 이벤트 회사 선수가 미스틱 이벤트 회사 선수가 이제 좀 일 등을 한번 좀 유지해주면서 그 이제 미스틱 선수들이 올라올 수 있도록 해야죠.
네, 미스틱이 빨간색이고 세비지가 파란색입니다. 지금 순위는 괜찮습니다. 미스틱 선수들이 순위는 괜찮고요.
그렇죠.
세비지, 세비지 선수들도 지금 순위가 크게 많이 처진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잡을 법하다고 생각되고요. 근데 지금, 지금, 아니 근데 지금 미니맵을 보니까 팔 등이 안 보여요.
와, 근데 이번에 세지, 세비지 선수 이제 네, 네, 안 보이거든요, 지금.
지금 육 등, 칠 등이랑 거리 차이가 많이 나는데 팔 등이 안 보이면은 이러면은 미스틱 같은 경우에 조금 이제 원투만 안 준다는, 일, 이만 안 준다면은 충분히 이길 것 같기도 한데 이러면 이벤트 회사 선수가 좀 압박감을 받죠. 왜냐면 무조건 본인이 일 등을 지켜야 된다. 야, 지금 거리 멀어요.
자, 근데 사고 났어요! 방금,
아, 방금 사고 났고요. 자, 지금 원투, 이 상황에서 원투만 깨면 돼요. 미스틱 팀 같은 경우에 무조건 원투만 깨면 되고, 자, 지금 같은 경우 의사소통이 되면서 조금 양보하고 이제 팀플레이가 이루어져야죠.
방금 사고가 좀 크게 났죠. 아, 빠졌어요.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자폭이 돼요, 지금. 이게 분명히 원투만 안 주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인데
와, 방금 같은 경우에 진짜 미스틱 선수들이 좀 유리했는데,
실수가 있죠. 자, 지금 그래도 아직까지 모릅니다. 지유엔진 터지고, 터지고, 인코스!
아, 역전이 안 됩니다.
아, 자, 이 경기를 이렇게 지금 세비지가 가져가면 세비지는 흐름을 타죠?
와. 와, 세, 방금 솔직히 미스틱 선수들이 좀 더 이제 경기, 경기력이 많이 유리했었는데, 좀 마지막에 이렇게 좀 밀리네요.
유리했죠. 유리하고, 지금 세비지 같은 경우에는 질 수도 있던 경기를 이겼기 때문에 지금 이러면은 일 점 그 이상의 점수죠. 지금 세비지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점수고, 미스틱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멘붕이 돼서 지금 게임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엄청난 지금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죠.
어, 지금 엄청납니다.
와, 일단은 지금, 와, 이번 경기, 이번 경기에서 좀 미스틱 선수들이 일 점을 한번 땄었어야 되는데, 점수를 이번에 못 따게 되면은 이거 점점 <clears throat> 점수차가 벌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이제 지금 압박감이 더 강해지고 있죠. 자, 그럼 데저트 은밀한 지하실 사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갈게요.
자, 이게 만약에 지금 상, 저쪽 반대쪽 사 경기에도 미스틱 일 팀이 있기 때문에 이 팀이 올라간다면 미스틱 내전이라서 흔히 말하는 이제 개최자 입장에서는 되게 뿌듯할 것 같은데 지금 그렇게 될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세비지 경기로 봐서는.
그렇죠.
자, 경기 시작했고요. 삼, 사 경기 세비지 대 미스틱 경기 시작했고요. 자, 칠 선입니다. 칠 선. 네, 한 팀당 파라곤 두 대고요. 한 팀당 파라곤 두 대씩만 허용되고요. 자, 지금 일단 이벤트 회사 선수가 순위, 순위, 초반 순위는 역시 미스틱이 좋습니다. 미스틱 순위가 좋은데, 세비지가 치고 가는 힘이 엄청난 것 같아요. 지금, 지금까지는 미스틱 선수들이 초반 기세는 좋은데 그걸 유지하기가 조금 힘들고, 오, 오히려 반대로 세비지 선수들은 초반에는 조금 부족한데 뒷심이 강해서 뒷심으로 치고 올라오면서 이제 상대방을 압박하고 순위를 바꾸는 역할을 맡습니다. 자, 지금 탈탈탈 선수가 지금 미니맵에서 안 보여요. 안 보이는 것 같죠? 지금 안 보이고요. 이러면은 일 등부터 칠 등까지 싸움인데, 자, 일단 팔 등은 이제 일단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순위권이 지금 이, 삼, 오, 칠. 세비지 팀에 이, 삼, 오, 칠만 주면, 이, 삼, 오, 칠만 유지하면 되고, 미스틱 같은 경우에 무조건 일, 삼, 오를 먹어야 돼요. 일, 삼, 오를 먹어야지 무조건 이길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봐서는 오 등, 육 등이 다닥다닥 지금 다 붙어 있어요. 이 등과 일 등이 이제 선두권에서 싸움을 하고, 삼, 사, 오, 육, 칠. 칠 등이 다 붙어 있는데, 지금 이러면은 반대로 미스틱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이 되죠. 사 대 삼 싸움이기 때문에 미스틱에서는 무조건 일 등과 순위를 한, 유지하면서 올라가야 되는 입장이고, 세비지 같은 경우에 무조건 유지만 하면 이긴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에이케이 선수가 조금 붙으면서 압박을 해줘야 되고요. 지금 대항, 지금 개봉박두 선수가 올라와줘야 돼요. 일, 사, 오가 되고, 돼야 되는데 지금 팔 등 선수는 거리차가 멀기 때문에 일단 없는 셈 칩시다. 없는 셈 칩시, 치시고요. 지금 너무 멀기 때문에 타이어만 안 나오면 다행일 것 같고요. 자, 아, 칠 등과 육 등도 거리 차이가 상당하네요. 오히려 이러면은 세비지 같은 경우에 무리하게 하는 것보다 그냥 이, 삼, 오, 칠로 점수를 가져가는 플레이를, 아, 지금 방금 실수가 났죠? 어, 방금 실수가 나면서! 원투!
이거는 광대 선수의 큰 실수죠. 광대 선수의 큰 실수죠. 광대 선수가 이제 에이케이 선수하고 광대 선수가 조금 미스가 나면서 부딪히고 이제 실수가 나면서 그 사이에 동호 선수 올라왔어요. 이렇게 되면서 미스틱 선수는 어떻게 됐던 간에 한 세트를 가져가면서 이제 일단 다시 흐름을 찾아올 수 있도록 이제 일단은 일 점을 선취했습니다. 아, 지금 이거는 충분히 욕이 나와도 뭐라 할 말이 없어요. 진짜 욕, 나, 욕이 나올 법도 하기도 하고, 진짜 이거는 욕이 나올 법, 팀 입장에서는 이제 욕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그런 거 가지고 이제 멘탈 추, 그런 거 가지고 욕하고 하면 멘탈이 나가기 때문에 안 되고. 자, 빌리지 운명의 다리. 자, 이제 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칠 선입니다. 칠 선. 칠 선이고, 고구려 대 미스틱도 이거 경기 끝나고 중계합니다. 이거 끝나고 중계합니다. 이거 끝나고 중계하고요. 준결승 지금입니다. 준결승. <clears throat> 자, 빌리지 운명의 다리 경기 시작했고요. 자, 일단 이 전경기 대저택에서 미스틱이 가져갔기 때문에 미스틱이 이제 흐름을 타야 돼요. 이번에는 초반 순위가 조금, 아, 역시 그래도 초반 순위는 미스틱이 좋습니다. 초반 순위는 미스틱이 좋아요.
아, 제가 기침이 계속 나와갖고. 자, 일단은 이러면서, 일단 운명의 다리는 운명의 다리 아니겠습니까? 맵 이름 자체가 운명의 다리이기 때문에.
자, 자, 지금 실수가, 지금 이제 엔피씨하고 회사 선수가 이제 라인을 이제 계산을 잘못하는 바람에 엔피씨랑 좀 하다 보니까 감속을 먹고 부스터를 제때 못 쓰면서 나온 선수가 치고 나갔고요. 이러면서 세비지가 지금 순위를 다시 일, 이, 삼, 일, 이 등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자, 지금 또 팔 등이 쳐졌죠.
자, 여기서 이제 또 엔피씨 조심해야죠. 아!
자, 아, 네, 부딪혔는데 지금 일, 이, 삼, 사 등이 세비지예요.
부딪혔죠.
그리고 이벤트 회사 선수는 아까 상위권이었는데 엔피씨랑 또 사고가 났는지 팔 등으로 쳐졌어요.
이게 운명의 다리가 왜 운명의 다리냐면, 네 개의 엔피씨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그 엔피씨 로봇을 잘 피해야 되거든요. 잘 피하는 것도 잘 피하는 거지만은, 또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또 끌기 구간이 있습니다. 끌기 구간에서 이제 또 얼마나 잘 끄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아, 우리 개꿀 십 회, 이등님 사백구십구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자, 자, 일단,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자, 지금 일단은 팔 등이 거리차가 많이 나고요. 자, 이러면 개봉박두 선수가 무조건 상위권을 먹어주고, 자, 지금 일단 동호 선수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선두권이, 자, 선두권이 유지됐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짜르르 사고 날 수 있거든요.
선두권이 지금 싸움이 됐기 때문에 이러면 미스틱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됐어요.
지금 아직까지 엔피씨가 두 개나 더 남아있고요.
그렇죠.
자, 이제 일단 일 차 엔피씨 통과했고요. 마지막 이제 여기서 끌기를 하면서 따로, 아, 자, 자, 지금 따라잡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 여기서 이제.
톡톡이하고 파라곤 치고 나가죠.
그렇죠.
지금 여기서 엠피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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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어, 지금!
와!
미스틱이 분명 사고가 났는데, 세비지도 사고가 나면서. 야, 지금 엎치락 뒤치락인데, 지금 이거는 무조건 미스틱 같으면 원투를 먹어야 돼요.
와!
원, 이대로 가다가 원투를 먹어야 되는데, 원투가 안 되고, 이대로면은 세비지가 경기를 가져갑니다.
자, 원투! 아, 밀렸어요. 다시 세비지가 가져가죠. 아. 자, 그러면서 우리 개꿀 십, 개, 아, 개꿀핵 십이 등님 별풍선 또 오백 개 감사합니다.
이 등. 어.
사백구십구 개, 오백 개 너무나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야, 니도 감기 걸린 거 아이가?
아, 나 원래 목 많이 아파서 목 많이 말하면 안 된다.
아, 미안하다.